역시 청소는 남이 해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여러분들 집안일 할 때 가장 귀찮은 게 뭔지 아시나요? 주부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총 세 가지가 귀찮은데요. 첫 번째 청소, 두 번째 설거지, 세 번째가 빨래입니다. 우선은 빨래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세탁기나 건조기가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이제 개기만 잘 하면 되고, 두 번째로 설거지는 식기세척기가 있기는 한데 아직은 조금 그렇게 좀 잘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조금 더 이건 기술의 발전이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청소는 정말 매일 해도 티가 안 나죠. 그래서 요즘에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로봇 청소기입니다. 내가 밖에 있어도 아니면 내가 다른 작업을 하면서도 나 대신 바닥 청소를 다 해주기 때문에 아마 로봇 청소기 한번 써보신 분들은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사람이 참 간사한지라 청소만 해줘도 참 고맙긴 하지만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고 싶죠. 저는 현재 청소하고 물걸레 질까지 되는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트윈보스 S9 프로 같은 경우에는 청소가 끝난 다음에 안에 있는 먼지까지 저절로 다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청소를 다 하고 오면은 안에 있는 먼지통을 꺼내서 털어줬어야 됐는데 그거조차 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제품의 구성품부터 간단하게 보고 그리고 자세한 성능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박스가 있고 트윈보스 S9 프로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앞에 박스에 로봇 청소기 그림이 있고, 자, 구성품은 보이는 대로 쭉쭉 설명해 보죠. 얘는 물 청소할 때 쓰는 물걸레, 설명서와 여기에 청소 솔이 있고요. 여기 바로 리모컨이 있습니다. 리모컨 흰색으로 깔끔하게 예쁘게 생겼네요. 그리고 여기 HEPA 필터, 이렇게 조그맣게 필터를 교체할 수 있게 여유분이 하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여유분의 브러쉬입니다. 본체를 봐야겠죠. 자, 본체를 볼게요. 여기에 MGTEC이라고 회사 이름이 적혀져 있고, 여기 전원 버튼, 그다음에 여기 홈 버튼이 있습니다. 이 앞쪽과 아마 위쪽이 센서가 있는 것 같고, 뒷면을 보면 얘는 앞쪽 보조 브러쉬가 하나가 있고 이쪽에 이제 메인 브러쉬가 있죠. 그리고 여기 바퀴는 이제 높낮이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아마 물 청소를 하게 될 거예요. 여기 빼보면, 자, 이렇게 물통이 빠지고 보시면 이쪽에 먼지를 모아주는 먼지통이고, 요 위쪽이 여기 이제 물 청소를 할 수 있게 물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먼지통이랑 물통은 분리가 되어 있고 이쪽에 이렇게 물을 모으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물걸레는 이쪽에 붙이게 되는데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찍찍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찍찍이에 붙이면서 여기 홈에 걸어서 고정을 시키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은 이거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고정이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자동먼지 처리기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거죠. 얘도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서 지금 제가 위에서 찍기 때문에 눕혔는데요. 로봇 청소기가 이쪽으로 이제 뒤로 와서 딱 안착을 하고, 이쪽에 이제 안에 먼지통 비우는 요 안쪽에 있는 더스트 백 안으로 넣어주는 그런 홀인 것 같아요. 위쪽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안쪽을 열어보면은 보이시나요? 요 안쪽에 이렇게 딱 붙게 되어 있고, 이제 여기에 먼지통이 있는 거죠. 여기 먼지통은 되게 커요. 총 5리터라고 해서 한 3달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거 굉장히 편한 거죠. 자, 그러면 실제로 사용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어플을 다운받아야 됩니다. 이런 로봇 청소기류는 어플에서 웬만한 작업을 다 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트윈보스 S9 프로 같은 경우에는 총 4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할 수는 있어요. 로봇 청소기 자체에서도 혹은 리모컨에서, 그리고 충전 스테이션에서도 조절이 가능하며 당연히 어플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플에서 가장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운받아서 실제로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MGTEC 홈 어플을 다운을 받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하면 저는 이렇게 기기 연동을 해놨는데요. 우선 가입을 한 다음에 이렇게 기기 연결을 해야 돼요. 우리는 트윈보스 S9 프로니까 이렇게 누르고 로봇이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하고 지금 켜놨고요. 자, 그리고 홈 버튼과 전원 버튼을 두 개를 꾹 누르고 있으면
와이파이 연결이 초기화되었습니다. 다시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이렇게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와이파이로 들어가서 기기를 잡아줘야 돼요. MGTEC 177K라고 되어 있죠. 이 기기를 잡은 다음에 다시 어플로 들어가면 확인을 하면서 네, 이렇게 이제 알아서 기기를 잡아줍니다.
와이파이 연결 중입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료가 되면은 네, 이제 이렇게 어플 세팅이 끝나죠. 자, 그럼 어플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쪽에 메뉴에 가면은 기능이 많이 있죠. 여기에 이제 방 관리도 있고요. 아직 저는 청소를 하지 않아서 세팅은 안 돼 있죠. 그 다음에 구역 관리. 자, 구역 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치를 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름, 뭐 화장실이나 부엌 아니면은 적을 수도 있고요. 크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길게도 하고 위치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각자 이렇게 설정을 해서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청소 예약도 가능합니다. 예약은 시간, 뭐 매일 할지 아니면 일요일 할지 평일날 할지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물 공급량도 조절, 흡입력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 기록이나 여러 가지 세팅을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거죠. 또 여기 보면은 가장 편한 게 여기에 전체 청소, 물걸레, 그 다음에 방 청소, 구역 청소, 집중 청소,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청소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청소하려면 이렇게 플레이를 누르거나 전체 청소를 누르면 되겠죠.
어플을 다운받고 나서 한번 청소를 싹 해놓으면은 이렇게 구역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강아지나 아니면은 뭐 깨지는 물건이 있을 때 가지 않게 제한한다든지, 또한 이런 맵들을 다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신기한 거는 이런 맵을 100만 개를 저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거의 무제한으로 저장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것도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맵 복구 기능도 있어요. 만약에 내가 어플을 지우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바꿔서 어플을 다시 깔았을 때 이 이전에 설정한 맵 설정이 다 지워지는 게 아니고 다 복구가 됩니다. 이게 날짜별로 백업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바로 복구를 하면 그 시점에 내가 저장해 놓은 맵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에요. 자, 그러면은 실제 이 로봇 청소기의 성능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흡입력 테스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기 먼지를 갖다 놨어요. 청소기가 지나갔을 때 얼마큼 깨끗해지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지나갔는데 깔끔하게 청소가 됩니다. 여기 보면 약간 청소가 안 된 부분은 아까 청소기가 이쪽에서 이렇게 지나갔기 때문에 지나가지 않은 부분이에요. 지나간 부분만 보면 굉장히 깔끔하죠. 청소 흡입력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장애물에 관한 부분입니다. 방지턱, 특히 이렇게 매트 같은 게 높이 있으면 잘 넘어가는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좀 높이를 높이려고 두 개의 매트를 겹쳐서 놨고요. 스펙상 2cm까지 올라간다 하는데 지금 두께는 2cm가 넘어갑니다. 한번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반사돼서 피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 정도는 충분히 넘어가는군요. 웬만한 카페트나 매트는 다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걸레 무빙 기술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손으로 청소하는 것처럼 왔다 갔다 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은, 만약에 집에 애완동물을 기르거나 아니면 아이들 때문에 먼지나 아니면 털이 많이 있다면은 먼저 진공 청소기를 한번 돌리고 나서 그 다음에 진공 플러스 물 청소를 쫙 해야 좀 더 깨끗하게 청소가 된다고 하니 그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청소를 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나요? 다시 스테이션으로 들어가야 되죠. 처음에 제가 얘기했듯이 이 로봇 청소기 안에 있는 이제 청소가 된 먼지들을 스테이션 안에 자동 먼지 처리 기능으로 인해서 알아서 먼지를 다 비워줘요. 자, 얼마나 깨끗하게 먼지를 비워주는지 한번 before after를 같이 볼까요? 자, 지금 청소가 다 되었고 먼지통 안에 얼만큼의 먼지가 있는지 봐야겠죠?
자, 살짝 열어보면은 네, 굉장히 더럽습니다. 머리카락도 많고, 여기 이제 먼지 엄청 많은데 이거를 스테이션에 넣고 얼마나 깨끗하게 비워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지통이 장착되었습니다.
자, 먼지를 비울 때 소음은 좀 크기는 해요. 얼마나 깨끗하게 비워졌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안쪽을 보면 자, 굉장히 깨끗해요. 자세히 보면 약간의 먼지는 남아있고 머리카락 한 가닥이 여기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다 비워집니다. 이 정도 비워지면은 따로 청소할 필요 없이 그냥 계속 여기에 청소를 돌려도 괜찮을 정도예요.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서 좋네요. 자, 이렇게 더스트 백 안에 먼지가 다 들어갔죠. 이게 너무나 좋은 게 이 더스트 백은 최대 90일까지, 그러니까 3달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 이야기는 3달 동안 먼지를 안 비워줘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로봇 청소기 돌려놓고 내가 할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너무나 편한 거죠. 그리고 또 이 더스트 백이 좋은 게 보통은 로봇 청소기에서 먼지를 제거하려고 통을 꺼내는 순간 안에 있는 먼지나 머리카락이 폴폴폴폴 올라옵니다. 그런데 이 더스트 백은 보시는 것처럼 꺼내면 그냥 막혀서 깔끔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실내 먼지, 공기도 깨끗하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트윈보스 S9 프로 제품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미 다른 회사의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이 정말 좋았던 건 흡입력 좋아요. 뭐 이런 디자인도 너무 좋고 다 좋은데 그것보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바로 스테이션에서 먼지를 자동적으로 비워줬다는 거예요. 진짜 사용해 보신 분은 알 거예요. 로봇 청소기가 청소해 주는 건 다 좋은데 마지막에 뒤처리, 그러니까 안에 있는 먼지, 그 다음에 물통 이런 것들을 청소하고 비워주는 게 너무나 귀찮은데 얘는 알아서 딱 스테이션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알아서 먼지를 비워주니 너무나 편한 거예요. 물론 이제 물통이나 이런 것들은 좀 채워주고 해야 되긴 하지만 물 청소는 가끔 하시고 만약에 일반 진공 청소만 한다 그러면은 3달 동안 아예 손 안 대도 된다는 거죠. 말 그대로 외부에 나갔을 때 외부로 살짝 청소 누르면은 알아서 청소가 되고, 생활 패턴이 비슷한 분들은 그냥 아예 예약을 걸어버리면은 진짜 바닥 청소는 알아서 해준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너무나 좋더라고요. 그 외에 여러 개의 맵 저장, 그 다음에 복구 등의 여러 장점도 있으니까 만약 지금 로봇 청소기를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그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